세계가 인정한 대한민국의 힘. 당신이 몰랐던 열 가지. 첫 번째, 케이팝 열풍. 처음엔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죠. 한국 아이돌이 외국에서 뜬다고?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. 전 세계가 한국 노래에 춤추고 한국어로 따라 부릅니다. 케이팝은 그냥 생긴 게 아닙니다. 기획되고 만들어졌죠. 수년간의 트레이닝, 완벽한 군무, 빈틈없는 비주얼. 그리고 지금 전 세계가 열광 중입니다. 비티에스, 블랙핑크, 스트레이키즈, 이젠 세계인이 아는 이름이 됐죠. 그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. 글로벌 아이콘입니다. 근데 어떻게 이렇게 전 세계가 빠졌을까요? 바로 소셜미디어. 유튜브는 뮤직비디오를 글로벌 이벤트로 만들었고, 틱톡은 안무를 전 세계적 유행으로, 트위터는 팬덤을 하나의 거대한 집단으로 만들었죠. 케이팝 팬덤은 차원이 다릅니다. 아미, 블링크, 원스 등 수백만 명이 단결해서 스트리밍, 기부, 심지어 컴백날엔 서버도 터뜨립니다. 단순히 노래가 좋아서가 아니에요. 비주얼, 스토리, 그리고 내가 이 흐름의 일부라는 그 느낌. 케이팝은 이제 음악이 아닙니다. 하나의 현상이고 브랜드가 되었죠. 한국어, 한국 문화, 한국 패션까지 함께 수출되며 전 세계 청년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버렸습니다. 케이팝 팬들이 인권운동, 환경 캠페인까지 주도하는 일도 있었죠. 누가 상상했을까요? 서울 강남의 연습실에서 시작된 음악이 전 세계의 거리와 광장을 움직이게 될 줄은. 케이팝, 지금도 계속 진화 중이며 언어를 넘고 국경을 넘고 마음을 이어주고 있죠. 그리고 에스파, 여자아이들, 아이브의 수많은 한국 가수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일 뿐입니다.